안녕하세요. 십오 년째 귀를 치료하고 있는 한방이비인후과 전문의 오민지 원장입니다. 제가 한방이비인후과 전문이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전국에서 전문병원을 찾아서 많이들 오십니다. 하지만 오고 싶어도 거리가 너무 멀어서 직접 못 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환자분들이 직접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이명에 도움이 되는 음식, 도움이 되지 않는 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이명은 식이습관만 조절해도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숙지해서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음식을 잘 조절하시면 이명도 예방하고 건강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우선 이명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명에 안 좋은 음식은 크게 술, 커피, 밀가루 인스턴트, 설탕입니다. 그중 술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술은 알코올 성분으로 소량을 섭취하시는 경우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이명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과음을 하게 되면 술 자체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우리 몸의 열을 축적시키고요. 술은 모두 당으로 작용하여 우리 몸의 염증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그 열이 머리로 올라가 눈도 붉어지게 만들고 피곤하게 만들고 귀에도 문제를 생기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명이 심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은 최소한으로 섭취를 하시고 맥주, 특히 라거 발효 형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과다한 당분 섭취는 혈당을 올립니다. 이 혈당이 증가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혈당이 증가하게 되면 이 혈당들이 혈액 속에 떠다니는 다양한 물질들과 결합을 하게 됩니다. 바로 혈관 장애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결합된 물질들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염증으로 인해 찌꺼기가 생기면 작은 미세혈관부터 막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달팽이관에도 무수히 작은 미세혈관들이 많은데요. 이 혈관들이 막히게 되면 이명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혈액은 우리 몸 전신을 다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그래서 음식을 기본적으로 잘 섭취해서 이런 혈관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만 해도 이명을 예방할 수 있고 우리 몸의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건강한 음식을 드시는 게 상식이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우리의 몸과 귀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것으로 잘 중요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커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직장인분들 중에 하루에 커피 한두 잔 정도 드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실제로 환자분들이 오시면 한두 잔 정도는 먹는데 이 정도면 평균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이명의 커피는 도움이 될까요? 요새 정말 많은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영국의 한 논문에 따르면 계란 섭취를 줄이고 생선과 카페인의 섭취를 늘릴수록 이명의 빈도수가 줄어든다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즉 논문상으로는 커피가 이명에 도움을 주거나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나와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임상에서 경험해본 바로는 커피 때문에 잠에 영향을 주어 이명이 더 커졌다는 분들, 그리고 오랫동안 커피를 드시다가 끊으셔서 이명이 좋아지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환자분들의 체질이나 상태, 성별, 그리고 이명의 상태에 따라 카페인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은 다를 수 있으므로 소량의 섭취는 괜찮으실 수 있어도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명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음식은 술, 커피, 밀가루, 인스턴트, 설탕 이렇게 네 가지고요. 반대로 이명에 도움되는 음식은 담백한 골고루 먹는 우리의 한식, 즉 야채, 채소, 견과류, 포화지방이 없는 고기, 생선, 해산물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나쁜 음식들을 최대한 피해주시고 이렇게 좋은 음식들을 골고루 많이 섭취하실수록 이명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볍게 이명이 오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식이조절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만성 이명 환자분들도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더욱더 전문적인 치료를 필요로 하실 경우에는 전문병원을 찾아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적인 이명 환자분들도 이 식이요법이 도움이 되시겠지만 이 식이조절 외에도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